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녀는 금요일 오후 7시경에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 그녀는 무엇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바라봐진 걸 말합니다. 즉, 목격되다라고 하는 표현은 be seen 하면 됩니다. 시제는 과거입니다. She was seen. 그런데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마지막 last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되겠죠? 바로 이 자리에다가 쓰면 됩니다. 다음에 금요일 오후 7시경에 대략적인 시각을 나타냅니다. 이때 쓰는 표현 around 혹은 about 이런 표현을 쓰면 됩니다. 여기서는 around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 7시입니다. 오후 7시, 오후 in the afternoon 혹은 PM 쓰면 되겠죠. 금요일입니다. 요일 앞에는 그렇죠. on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씁니다. He was last seen around 7 p.m. on Friday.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작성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목격되다, be seen. 마지막으로 목격되다, be last seen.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몇 시 경에 할 때는 around 혹은 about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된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녀는 청바지를 입고 있었다. 그녀는 무엇을 입고 있었다. 무엇을 입고 있었습니까? 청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청바지는 blue jeans. 무엇을 입다, 쓰다, 신다, 끼다. 이때 쓰는 동사 wear라고 하는 동사를 쓰죠. 시제가 입고 있었다. 과거입니다. 그리고 입고 있었다. 진행형입니다. 과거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She was wearing blue jeans. 어렵지 않게 문장을 쓸 수 있겠죠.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녀는 14살 소녀이다. She was 14 years old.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소녀라고 하는 표현을 집어넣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she was 14 그리고 하이픈을 쓰고요. 이쪽도 하이픈을 씁니다. 그리고 girl을 쓰면 됩니다. 그녀는 실종되었다. 실종된이라고 하는 표현 missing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문장을 다 썼습니다. 문장을 다 쓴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제일 먼저 이쪽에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이쪽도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접속사가 있어야 되겠죠? and가 빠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잘못된 부분, 소녀입니다. 보통 명사죠. 관사, 소유격 이러한 표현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a를 써줘야 됩니다. 세 번째 잘못된 표현, she was a 14 years old girl. 하이픈을 연결될 때는 복수형을 쓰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현대 세계에 한 가지 주요 특징이 있다. 한 가지 주요 특징이 있다. 무엇이 있다? 그렇죠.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쓰면 됩니다. 그런데 특징이라고 하는 단어는 characteristic 이 단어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특징, one characteristic, 무엇이 있다? There is가 되겠죠.
주요 특징입니다. 주요 특징, mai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됩니다. One main characteristic. 다음에 현대 세계의, 현대 세계 modern world입니다. Of the modern world. 이렇게 문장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특징은 characteristic. 주요 특징할 때 주요라고 하는 표현은 main을 쓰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는 느린 교통체제에 대해 많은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우리는 가지고 있지 못하다. 무엇을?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인내심은 영어로 patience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지 못하다. We don't have. 무엇을? 많은 인내심. Much patience. 무엇에 대해? 느린 교통체제에 대해. 교통체제는 System of transportation. 교통체제에 다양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systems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 무엇에 대해서 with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느린 slow를 쓰면 되겠죠. Slow systems of transportation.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인내심은 patience. 교통체제는 systems of transportation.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